자, 일 번 문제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 오, 삼, 얘가 지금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를 바르게 구한 것을 물어보고 있는 문제입니다. 이 문제 가장 핵심 개념이 바로 대칭 이동 되겠습니다. 대칭 이동. 대칭 이동 총 네 가지 있었죠? 뭐였습니까? 네, 첫 번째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것과 두 번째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것과 세 번째는 네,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것과 네 번째는 뭐예요? 네, x는 y 또는 y는 x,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자, x축에 대칭 이동하면 y값이 마이너스 y로 바뀌겠고요. 두 번째 y축으로 대칭 이동하게 되면은 x의 값이 마이너스 x로 바뀌게 되고요. 원점 대칭 이동하는 경우 x의 값이 마이너스 x로 이동하게, 아, 으로 바뀌게 되고 y 값이 마이너스 y로 바뀌게 됩니다. 돼요. 그리고 네 번째, x는 y 또는 y는 x, 얘가 지금 어차피 x는 하고 y는 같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는 같은 의미죠. 그래서 이러한 대칭 이동에서는 x의 값이 y로 갈 수 있겠고 y 값도 x의 위치로 충분히 올 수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 되겠습니다. 우리 이걸 가지고 문제 풀어볼 거예요. 자, 자 먼저 오, 삼, 얘가 지금 뭐라고요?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니까 끝까지 두 놈의 위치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삼, 오의 좌표로 대칭 이동하게 돼요. 일 번이 정답으로 풀어줄 수 있겠습니다. 사실 여러분들 나머지 이, 삼, 사, 오 번 이 네 개의 좌표도 어떻게 대칭 이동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. 하나하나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번 문제 볼게요. 이 번. 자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로 왔어요. 여러분 잘 보시면 자, 오, 삼 얘가 지금 x는 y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더니 얘가 되었고, 그 다음에 봐봐, 봐봐 얘들아. 오, 삼, 오 얘가 지금 자, x의 값이 마 삼으로 갔고 y 값도 마이너스 오로 갔어요. 그쵸? 그대로 이 좌표에서 마이너스 씌워준 거예요. 이게 어떻게 이동한 거죠? 응, 삼 번에 의해서 얘가 지금 음, 원점으로 대칭 이동한 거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됐어요? 우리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이 번 너는 우선 첫 번째 자, 오, 삼의 이 좌표에서 이 좌표에서 우선 y는 x의 대칭 이동 먼저 하고 나서 두 번째는 음, 원점으로 대칭 이동 한 번 더 한 거다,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죠.
돼요. 그 다음에 삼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삼 번 같은 경우에 잘 보시면 자, 마이너스 오, 삼이에요. 자, 처음에 주어진 점이 뭐예요? 음, 오, 삼이죠. 오, 삼에서 오에서 마이너스 오로 바뀌었다. 그러니까 x의 값이 마이너스 x로 바뀌었다는 이런 이야기 볼 수 있겠죠. 우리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삼 번은 지금 뭐라고요? 어, x의 값이 마이너스 x로 옮겼으니까 너는 지금 음, y축에 대칭한 거다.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죠. 돼요. 그 다음에 네 번째. 네 번째. 자, 오, 마 삼이에요. 역시나 첫 번째 점은 어, 오, 삼이었죠. 잘 보시면 삼이 마 삼으로 갔어요. 삼이 y좌표인데 이 y 값이 마이너스 y로 갔어요. 맞죠? 이거는 음, x축에 대칭 이동한 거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 오 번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이것도 역시나 첫 번째 점부터 보셔야 되겠네요. 오, 삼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가 마 오, 삼이 마 삼, x의 값이 마이너스 x, y 값이 마이너스 y로 이동한 거 보면 이거는 아하, 원점으로 대칭 이동한 거구나. 이렇게 해서 우리 나머지 다섯, 다섯 개의 보기 전체 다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일 번 문제는 일 번으로 정답 깔끔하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.